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제시민의방송 주간 탑 뉴스의 남성훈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모두 풍성한 한가위 보내셨는지요? 추석 당일 김제시민의신문에서 농협 관련 불편한 소식을 전해드린 점 사과드리겠습니다. 사실 추석 이후에도 보도할 수 있는 내용이었지만 자체적으로 시급한 문제라고 판단하고 부득이하게 명절날 모처럼 평안한 휴식을 방해했습니다. 이번 농협 관련 기사의 파급 효과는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농협 하나로마트 불매운동을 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는가 하면 보다 자세한 소식을 접하고 싶어 신문사로 직접 전화를 건 시민분도 계십니다. 농협 관련 기사가 모두의 공감을 이끌어낸 것은 아닙니다. 믿을 만한 소식통에 의하면 일부 시민과 공무원들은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 전자제품 선택에 폭이 넓어져 좋았다는 의견도 있는가 하면 무엇보다 시민이 좋아하면 되는 거 아니냐는 의견과 함께 기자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민 여러분, 만약 이번 일상회복 지원금이 지역화폐가 아닌 현금으로 지원됐다면 어땠을까요? 사용함에 있어 아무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김제시는 이번 지원금을 왜 굳이 지역화폐로 지급했고 이와 함께 사용 제한 업종을 명시했는지 그 이유를 따져보시면 보다 선명한 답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실체적 진실을 어떻게 바라보냐에 따라 결론은 달라집니다. 그렇기에 공감이 안 간다는 분들의 의견 또한 진심을 담아 존중하고 있습니다. 기자들의 취재 과정은 언제나 상호 이해관계가 대립되는 현장에서 아슬아슬하게 외줄 위에 올려져 있습니다. 그렇게 때로는 지탄의 대상이 되기도 하지만 그마저도 기자의 숙명이라 생각하고 소임을 다하려 더욱 귀를 열어놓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귀담아 듣겠다는 뜻입니다. 항상 저희 김제시민의신문과 김제시민의방송은 불합리와 부조리 현장에서 시민의 이름으로 감시자의 역할을 묵묵히 수행하겠습니다. 이번 주 주간 탑뉴스는 농협 관련 기사 뒷이야기와 일부 부정적 의견에 대한 변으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영상 설명란에 관련 기사를 링크해 놓을 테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선한 바람과 귀뚜라미 소리가 가을의 깊은 곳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오는 29일부터 개최되는 이번 지평선 축제에는 사랑하는 가족 및 친구들과 함께 축제장을 방문해 가을을 만끽해 보시면 어떨까요? 이번 주 주간 탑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